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제가 체육관에서 공을 가지고 옆구리 운동을 많이 하는데 체육관 안 간 지가 한 거의 삼 개월 되나? 아, 코로나 때문에 못 가가지고 공을 하나 구입했는데 약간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샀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긴 하는데 이건 복근 운동도 되고 아니 돼요. 아, 봉이 좀 커가지고 제가 안 보이죠? <laughs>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것도 전신, 전신 운동 많이 되네요. 이거 하니까 몸이 많이 풀리면서 좋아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세트. 아, 어떠세요? 괜찮죠? 이거 공을 하나 구입하셔서 해보세요. 공 하나 있으면 너무 좋아요. 저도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한 삼 개월 운동 안 가는 동안에 아직 삼 개월이 아까 못 됐는데 자꾸 하나씩 구입하다 보니까 <laughs> 운동기구가 많아졌어요. 그래서 저는 밖에 가서도 하고 산에 가고 자전거 타고 다 하거든요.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하니까. 네, 오늘은 이것으로 마칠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